오늘의 나 정덱? 거의 뭐 월드 클래스급 두리안을 만들었거든? 어때요 여러분들? 윤기가 잘잘 흐르지? 무려 오성 오성 아이템도 이, 삼, 사, 이. 얘가 크리티컬이 나오면 안 되더라고? 나도 이제 정확히 스킬을 모르거든? 대왕 두리안 폭탄 발사 사용 후 여섯 번의 뾰족 가시탄 발사가, 뾰족 가시탄 발사 뭐야? 아, 그러니까 궁 쓰면은 강화평타로 나간다는 거구나. 치명타 확률이 십오 퍼센트 감소한다. 십오 퍼센트 감소하면 원래 기본이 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걸 낀 순간 지금 영 퍼센트가 된 거겠죠? 공격 적중 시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으면 다음 공격의 모든 속성 피해가 백 퍼센트 추가 적용된다. 치명타 안 터질수록 좋다는 거겠죠? 근데 약간 버스 태우기 전에 이거 한번 해보자. 여기는 그냥 편안하게 갖고 놀겠지? 궁을 먼저 쓰고 그냥 스킬을 쓰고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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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어, 이러면 이제 여섯 번 썼기 때문에 음. 근데 별로 안 세 보이는데? <laughs> 추천 속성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다고? 어둠 속성도 없잖아. 우리 다크초코는요. 아, 이거 때려주고 궁극기 바로 갈기고 끝인데요? 예? 어둠 속성 아닌데?
이 정도인가?
<laughs> 너무 극과 극인가요? 넘어가. 얘들아 들어와. 형이 또 버스 태워줄게. <laughs> 야, 아무도 대지 속성은 없어. 안됐다. 이건 칠리랑 두리안의 싸움이다. 두리안아 힘내! 칠리한테 질 수 없어. 일로와. 왜 이렇게 자꾸 죽어? 봐봐, 두리안 안 죽잖아 여러분들. <laughs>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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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궁극기 바로 때려주고 스킬 갈겨주고. 야, 나 딜 일 등이겠지?
Nope.
아, 아 이거 죽은 애들 살리느라 그래, 알죠? 어, 죽은 애들 살릴 때 칠리들이 때려서 그렇습니다. 우리 두리안 짱 세죠? 너무 키우고 싶죠? 폭주! 빠! 죽었네. 아, 이거 딜 금이다.
Nope.
아, 이거 스트라이커 빨이다. 나도 돼지 속성. <laughs> 야, 표본 좋다. 오성 다크초코. 잠깐만, 칠리가 육 점 이만인데? 여기서 내가 이기면 이제 진짜 내가 이기는 거잖아. 그치? 자, 타이밍에 맞춰서, 타이밍에 맞춰서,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딱 궁극기 쓰면은, 아, 근데 락스타 타이밍이 <laughs> 내가 궁 쓰고 락스타 궁이 나가. 내가 너무 빨리 쓰나봐. 하지만 여기서 이제 딜 금을 딴다면, 야, 증명했다. 이거 체리빨이었다 아까. 인정하시죠 여러분들? 육 점 이만 칠리? 내가 무찔렀어. <laughs> 아, 꽈배기 키웠어? 아, 꽈배기도 와봐. 안됐다. 두리안을 좀 보여주자.
아, 얘 자꾸 순간이동해. 나 궁만 쓰면은. 얘 궁극기 발동 시간이 너무 길어. 솔직히 두리안. 뭐야, Let's rock 할 때 나도 때려주고 평타 빵 빵 빵 빵 빵 빵 빵 컷. 물론 뭐 지금 파티는 딜 금이 안 나오면은 좀 이상한 파티긴 했지만 칠리 해보시죠. 맞다이 뜹시다. 아까는 체리 있다고 쳤어도 이기지 않을까 이거는? 우리 두리안 이길 수 있다니까. 나 육만 두리안이잖아. 저 칠리는 육만도 아닌데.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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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딜 금이야, 딜 금이야. 내가 금일 거야. 내가 딜 금일 거야. 나 금이어야만 해. 오케이, 락스타 궁이랑 맞춰서 바로 그냥 샷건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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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겠지? 딜 금은 나겠지? 아! 아, 두리안 재미없다. 칠리가 더 재밌지. 야, 잠깐만. 야, 잠깐, 뭔가 데미지가 이상한데, 우리? 우리, 우리 데미지가 이상한데요, 갑자기? 이거 시간이 두리안만 키면은 플레이 타임 이 분이 넘어가는데, 내가 봤을 때 다크초코 하잖아? 다크초코가 더 딜 잘 나올 것 같아, 두리안보다. 다크초코야! 두리안보다 약해져! 그래서 속성 없잖아, 여기. 어? 지금 우리 파티원이 내가 두리안 할 때만 딜 안 넣는 거죠? 맞지? 맞지? 야, 이래도 일 분 칠 초인데? 아니야, 이거 꿈일 거야. 우리 두리안 죽어!
두리안 냄새가 가득해.
다크초코랑 똑같이 일 분 칠 초 걸리는데? 아까 칠리 막, 막 때렸을 때는 일 분 삼 초 걸렸잖아, 맞죠? 두리안이 약한가? 내 칠리는 육만도 안 되는데? 아, 잠깐만. 아까 뽀록이었을 아까 칠리가 뭔가 치명 다 잘 터졌을 거야, 분명히. 비슷하게 잡긴 했네요. 한 삼 초 차이긴 한데 칠리가 아까 일 차 시기 때 일 분 삼 초, 이 차 시기 때 지금은 일 분 사 초 걸리네요. 두리안은 <laughs> 일 분 칠 초? 너는 이런 거 키우지 마라. 우리 두리안이 그래도 여기 기억의 미국에서는 좋다고 하니까 우리 두리안의 봄은 여기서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을. 궁 쓰기 전에 스택을 묻히고 써야 되지 않냐고요? 얘 뭐 있어? 아까 스킬에 뭐가 있었나? 적 보면 적 주변에 초록색 모양, 아! 그런 게 있었어? 아, 잠깐만. 야, 다시. 아! 씨, 이게 풀 스택인 거지? 얘 풀 스택인 거지, 맞지? 이때 이렇게 궁을 쓰라고?
장난해요? 장난해요? 빵! 알! 딸깍! 안 죽네? 아까 치명타 터져서 한 방에 죽은 건가? 클리어 타임 이십삼 초. 리아나 보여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맞지? 하나. 지금 표식 쌓여있잖아. 지, 지금 표식 다시 쌓고 지금.
적인 의뢰였지?
어? 쉘 들어와봐. 혼내줄게. 나 이제 딜 넣는 법 알았어. 나 아까는 진짜 표식 같은 거 몰랐거든? 깨달았어. 지금 궁극기 딱 써주고 피해봐! 피했네? 아이씨. 아니 이거 내 궁극기만 피하지 얘. 맞죠? 아 근데 이게 진짜 뭔가 락스타랑 같이 딜 넣기가 힘든데 락스타 상판. 나 그래도 맞춰는 썼어요. 최대한 표시.
두리안 냄새가 해.
아! 뭔가 평타를 다섯 번 때려야지 딱 그 딜 그 표식이 돌아서 그때 궁극기 쓰고 표식도 평타 다섯 번 때리고 스킬 쓰고 좀 딜 사이클 좀 애매모호하긴 하네요. 그래도 뭐 미국에서 좋다니까 키울 사람은 뭐 키워도 되겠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거 키우지 마세요. 열받네.